안녕하세요. 북네비게이션입니다. 여러분은 실패, 역경, 슬럼프를 이겨내고 성공과 성취의 맛을 본 사람들의 비밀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혹은 왜 누군가는 중간에 포기하고 어떤 사람은 끝까지 노력해서 성공을 이루는 것일까요? 혹시 그 이유를 재능의 차이라고 생각하셨나요? 그런 분들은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 그릿을 반드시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 책에서는 성공과 성취의 비밀을 그릿이라고 말합니다. 말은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이 책에서 말하는 그릿이라는 정의를 좀 정확하게 이해하실 필요가 있는데요. 이 책에서 말하는 그릿이란 열정과 집념이 있는 끈기입니다. 쉽게 말하면 열정을 가지고 오랫동안 한 가지 일을 지속적으로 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겠죠. 자, 여기서부터 차이가 생깁니다. 우리는 분명 성공의 요건으로 재능을 생각했는데요. 이 책에서는 재능이 아니라 노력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학창시절 항상 전교 1등 하는 친구들, 전 세계적인 축구선수 월드스타 손흥민, 피겨 여왕 김연아, 농구 천재 마이클 조던, 이런 사람들을 머릿속으로 떠올려 보시면 재능이라는 단어가 먼저 떠오르시지 않나요? 그런데 이 책에서는 아니라고 말합니다. 물론 재능이 아예 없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이 사람들은 한 가지 일을 열정적으로 끈기 있게 노력한 노력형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그토록 재능에 집착하는 것일까요? 책에서는 니체의 말을 인용해서 설명하는데요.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우리의 허영심과 자기애가 천재 숭배를 조장한다. 왜냐하면 천재를 마법적인 존재로 생각한다면 우리 자신과 비교하고 우리의 부족함을 느끼지 않아도 되기 때문이다. 누군가를 신적인 존재로 부르면 우리는 그와 경쟁할 필요가 없어진다. 내가 성공과 성취를 맛보지 못한 이유를 재능으로 돌려버리면서 스스로 자위하는 것이죠. 책에서는 재능이 노력과 곱해지면 기술이 되고 이 기술에 노력이 또 곱해지면 성취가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해야 할 것은 재능은 단지 기술이 향상되는 속도라고 저자는 이어서 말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재능이 좀 부족하다면 기술이 향상되는 속도가 조금 느릴 뿐이지 성취를 이루지 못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이죠. 이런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 바로 끈기입니다. 조금 느리더라도 결국에는 성취로 나아갈 수 있는, 지속할 수 있는 힘, 끈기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 같은 재능이 별로 없는 지극히 평범한 사람들도 결국에는 성공과 성취로 이끌어줄 열정과 끈기, 즉 그릿을 키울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걸까요?
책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당신같이 지극히 평범한 사람들도 네 가지만 실행하면 그릿을 키울 수 있고 마침내는 성공과 성취를 맛볼 수 있다고요. 그럼 그 네 가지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관심사를 분명히 하라라는 겁니다. 책의 이야기를 들어보실까요? 누구나 일하는 모든 순간이 기쁠 수 있다는 생각은 순진할 수도 있지만 나는 직업 만족도에 개인의 관심이 중요하다는 상식적 직관을 입증해준 메타 분석 속의 수천 개 측정 값들을 믿는다. 모든 일에 관심이 있는 사람도 없지만 아무 일에도 관심이 없는 사람도 없다. 그러므로 당신의 흥미와 상상력을 사로잡는 일과 직업을 일치시키려는 것은 바람직한 생각이다. 물론 행복과 성공이 보장되지는 않지만 그럴 가능성이 분명히 높아진다. 제가 이런 이야기들을 저희 아내에게 자주 들려주었습니다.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일 한번 해봐. 제일 관심 가는 일을 한번 해봐. 그럴 때마다 저희 아내에게서 제가 들은 말은 그런 일이 없어. 혹은 잘 모르겠어. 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런 일을 찾지 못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많은 경험들을 해야 합니다. 이 일도 해보고 저 일도 해보고 많은 일을 하면 할수록 가장 관심이 높은 일을 찾을 가능성 또한 높아지는 것이죠. 자, 두 번째는 질적으로 다른 연습을 하라라는 것입니다. 책의 이야기를 들어보시죠. 전문가들은 도전적 목표를 설정한 뒤에는 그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 온전히 집중하고 비상한 노력을 기울인다. 흥미롭게도 많은 이들이 아무도 보지 않을 때 연습하기를 원한다. 위대한 농구 선수인 케빈 듀란트는 혼자 동작을 연습하고 그 동작 하나하나를 세밀히 개선하는데 연습 시간의 70% 정도를 쓰는 것 같아요 라고 말했다. 전문가들은 가능한 한 빨리 자신의 수행에 대한 피드백을 받고 싶어 한다. 물론 피드백에는 부정적인 내용이 많다. 그들은 자신이 잘한 부분보다 앞으로 고쳐나가야 할 틀린 부분에 더 관심이 많은 것이다. 저자는 이러한 질적으로 다른 연습을 의식적인 연습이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의식적인 연습의 기본 요건이 네 가지가 있다고 말하는데요. 첫 번째는 명료하고 진술된 도전적 목표. 두 번째는 완벽한 집중과 노력. 세 번째는 즉각적이고 유용한 피드백. 네 번째는 반성과 개선을 동반한 반복입니다. 자, 세 번째 그릿을 키우는 방법은 높은 목적의식을 가져라입니다. 책의 이야기를 들어보시죠.
그릿의 전형들과 대화하는 동안 그들은 모두 자신이 추구하는 일에 목적이 있다고 말했다. 그것은 단순한 의도보다 훨씬 깊이 있는 무언가를 의미했다. 그릿의 전형들은 목표 지향적이며 그 목표 역시 특별한 성격을 띠고 있다. 내가 좀 더 얘기해 주시겠어요? 그게 무슨 뜻이죠? 라고 캐물으면 그들은 자신의 느낌을 정확히 표현할 말을 찾느라 더듬거리면서 진심 어린 답변을 들려주고는 했다. 그런데 그 답변에는 언제나 타인이 언급됐다. 자녀들, 고객, 내 학생 등 특정한 타인이 언급될 때도 있었고 이 나라, 스포츠, 과학, 사회처럼 상당히 추상적인 타인이 언급될 때도 있었다. 어떤 대답이든 요지는 같았다. 자신의 노력이 궁극적으로는 타인에게 유익을 가져오기 때문에 밤낮을 가리지 않는 수고, 좌절과 실망, 고군분투, 희생, 이 모든 것들을 감수할 가치가 있다는 것이다. 높은 목적의식이란 이타성을 기반으로 한 목적의식을 말하는 겁니다. 네 번째 그릿을 키우는 방법은 희망을 품어라입니다. 책의 이야기를 들어보시죠. 그릿의 전형들은 장애를 어떻게 받아들이는가? 나는 낙관적으로 설명하는 이들이 압도적으로 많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언론인 헤스터 레이시 역시 독보적인 창의력을 가진 사람들과의 인터뷰에서 똑같은 행태를 발견했다. 가장 실망스러웠던 일은 무엇이었습니까? 그녀가 그들 모두에게 물어보았다. 예술가든 기업가든 사회운동가든 그들의 대답은 거의 똑같았다. 글쎄요, 실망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나는 어떤 일이 생기든 거기서 배울 점이 있다고 보는 편이에요. 그래 썩 잘 되지는 않았지만 계속 밀고 나가야지 라고 생각하죠. 자, 사실 이 책은 뭔가 뻔한 교과서 같은 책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열정을 가지고 끈기 있게 노력하면 누구나 좋은 결과물들을 얻을 수 있다라는 사탕 발린 희망 같은 것을 던지는 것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재능이 부족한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도 보다 높은 목적에 포커스를 맞추고 집중하며 열정과 끈기를 가진다면 성공할 수 있다고 말해주는 부모님의 마음으로 우리에게 잘해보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은 책, 그릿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